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이 당근 주스를 매일 아침 한 잔 드시면 혈당이 안정되고 뱃살까지 빠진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당뇨 수치가 개선되고 허리둘레가 줄어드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비밀은 바로 당근 주스에 이것을 넣는 건데요. 주방에 있는 흔한 재료지만 함께 먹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식품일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당뇨와 뱃살을 별개의 문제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둘 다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공통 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동시에 지방을 태우기도 힘들어집니다. 특히 복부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만드는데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 중 많은 분이 뱃살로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인슐린 기능을 개선하면 혈당도 안정되고 뱃살도 함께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있습니다. 흰쌀밥, 빵, 과자, 음료수 같은 정제탄수화물은 혈당을 순식간에 치솟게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는 거죠. 또한 불규칙한 식사 시간과 과식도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드는 주요 원인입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혈당을 올리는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이런 생활 패턴이 계속되면 당뇨는 물론 복부 비만까지 찾아오게 됩니다. 혹시 식후에 갑자기 피곤해지거나 졸음이 쏟아지시나요? 물을 많이 마시게 되거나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상처가 잘 아물지 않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증상들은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피로나 나이 탓으로 여기시지만 실제로는 당뇨 전 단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복혈당이 100을 넘거나 식후 2시간 혈당이 140 이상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혈당이 높아서가 아닙니다. 지속적인 고혈당이 혈관을 손상시키기 때문인데요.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면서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이 과정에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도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혈관 손상으로 인한 만성염증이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는 일반인보다 대장암, 간암, 췌장암 발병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관리는 단순히 혈당 조절이 아니라 전체적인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바로 약물에 의존하게 되시는데요. 물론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약은 증상을 일시적으로 조절할 뿐 근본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장기간 복용하면 간 기능 저하나 소화불량 같은 부작용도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자연식품을 통한 관리는 부작용 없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을 안정시켜주죠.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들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진정한 당뇨 관리는 올바른 식습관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당근 이야기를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당근이 달아서 혈당을 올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한 오해입니다. 당근의 혈당 지수는 47 정도로 생각보다 훨씬 낮습니다. 참고로 흰쌀밥이 84, 식빵이 91인 것과 비교하면 당근은 오히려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는 안전한 식품인 것이죠. 더 놀라운 건 당근이 혈당을 조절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인슐린도 제대로 작동할 수 있거든요. 당근의 수용성 식이섬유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 식이섬유는 위에서 젤 형태로 변해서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춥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죠. 동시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또한 당뇨와 고지혈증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 주목받고 있는 건 당근의 알파카로틴 성분입니다. 당근에는 이 알파카로틴도 상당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당근을 그냥 먹는 것과 이렇게 먹는 것은 완전히 다른 효과를 보여줍니다. 당근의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하고 혈당 조절 효과를 배가시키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같이 넣어 드시면 건강 효과가 확 올라가는 식품은 바로 올리브오일과 레몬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먼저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요. 신선한 당근 두세 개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주스로 만들어주세요. 당근 껍질에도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레몬 반 개를 짜서 즙을 넣고 잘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올리브오일을 넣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즉, 기름과 함께 먹어야 우리 몸에 제대로 흡수됩니다. 올리브오일 없이 당근만 먹으면 영양소의 절반도 흡수하지 못합니다. 둘째, 올리브오일 자체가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올리브오일의 주 성분인 올레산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줍니다. 쉽게 말해 인슐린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만드는 겁니다. 또한 올리브오일은 복부지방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의 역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주는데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겁니다. 레몬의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더 중요한 건 레몬의 비타민C인데요. 이 비타민C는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당뇨로 인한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데 그만입니다. 이 세 가지 재료가 만나면 정말 놀라운 시너지가 일어납니다. 당근의 항산화 효과는 배가 되고 혈당 조절 능력은 극대화되며 지방 연소까지 촉진하죠. 그럼 먹는 시간은 언제가 좋을까요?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식사 30분 전입니다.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높아지고 식사 전에 마시면 혈당 상승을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주스로 만들면 당근의 식이섬유가 파괴되면서 혈당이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이 많이 높으신 분들은 주스보다 다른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당근을 얇게 채 썰어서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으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식이섬유가 그대로 보존돼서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당근, 올리브오일, 레몬으로 만든 주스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당뇨와 뱃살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고마운 천연식품입니다. 복잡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닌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하게 드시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이 특별한 주스 한 잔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혈당, 날씬한 허리, 깨끗한 혈관까지 모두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